모모티비 큐. 음, 저 턱수염 남자는 너무 아저씨 같아. 그래, 얘야! 초롱초롱한 눈, 길쭉한 다리, 완전 내 스타일이다. 내가 찾던 왕자님.
자, 그럼 우리 이제 파트너를 정할까요?
<laughs> 좋아요. 깔끔하게 사랑의 짝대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거예요.
졌어.
좋아요.
나나, 넌 누구 찍을 거야? 그야 당연히 준이지. 어허, 준은 이 언니가 찜했어. 하지만 나도 준이 좋은데. 아, 무슨 소리야. 보나마나 준은 나랑 될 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둘 다 준을 선택하다니. 나나 심하죠. 음...
<laughs> 죄송. 나나야 미안. 준은 날 뽑았네. 흠.
미미야, 핸드폰 번호 알려줄래?
좋아. 부럽다, 미미. 커피 한 잔 내려 마실까? 누구지? 여보세요? 미미인데요.
여보세요? 나 준인데.
킹카 준?
나 너희 동네인데 같이 산책이나 할래?
뭐? 산책? 데이트 신청인가? 어, 어디 보자. 얼굴도 부어있고 이런 옷으로는 준을 만날 수 없어. 실망할 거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준, 미안해. 오늘은 내가 좀 바빠서 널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음, 그래, 끊어. 안 되겠다. 준을 만나기 위해서는 일단 예쁜 옷이 필요해. 당장 예쁜 옷을 이만큼 사야겠어. 저기요!
네, 고객님, 어서 오세요.
이쁜 옷 좀 골라주세요.
청순 가련한 미인이신 손님에게 어울릴 옷이 아주 많답니다.
오, 진짜 이쁜 옷이 되게 많네요.
그럼요. 음, 이 옷 어떠세요? 청자켓과 드레스가 세트예요. 아주 고객님과 딱인데.
좋아요. 당장 입어볼게요.
여기에 자켓까지 걸쳐주시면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룩이 완성되죠.
오, 마음에 쏙 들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준과 여러 번 만날 거니까 마, 옷이 많이 필요할 거야. 음, 이것도 이쁘네요. 이 청치마랑 티도 살게요.
그 옷과는 이 가디건이 딱 어울리는데.
어, 그럼 그것도 주시고요. 어, 이 원피스는...
이번에 나온 신상 시슬리 원피스예요.
그럼 이것도 입어볼게요.
어머, 고객님, 너무 러블리하시다. 이 옷에는 이런 모자를 쓰시면 아주 완벽하실 텐데.
아, 그렇군요. 이것도 살게요.
어머, 빨리 포장해 드릴게요. <laughs>
저 여자 봐. 와, 대박이다. 무슨 옷을 저렇게 많이 샀대? 아, 이 정도면 됐겠지? 어, 준?
어, 미미야, 아직도 바빠? 안 바쁘면 나랑 영화라도 볼래?
영화? 아니, 근데 옷은 다 샀는데 여기 들고 갈 가방이 없잖아. 아, 아, 준, 오늘은 내가 가야 할 데가 있어서 미안해. 그래? 그래, 이번엔 이 이쁜 옷에 어울리는 가방을 사야겠어. 저기요!
네, 최고의 가방을 파는 한스샵입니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 가방 보여주세요.
이 가방 어떠세요? 지금 입으신 원피스에 아주 딱 어울리는 블랙 가죽 핸드백입니다.
어디?
당신 같은 숙녀분에게 아주 잘 어울릴 가방이죠.
어머나, 너무 이쁜 데다가 뒤에는 지퍼도 있어서 아주 실용적이네요. 이거 살게요.
네, 그리고 이건 샤넬 신상 요요 핑크 가방. 이것도 아주 인기가 많은 가방이랍니다. 이렇게 열면 수납 공간도 있답니다. 이것도 싸게 드릴게요, 손님.
어머나, 핑크색 너무 이뻐. 이것도 주시고요. 어, 이, 이 편안해 보이는 가방도 좋아 보이네요. 이것도 주세요. 자, 저는 여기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완벽하게 차려입었으니까 준이랑 신나게 놀아야지. <laughs> 어, 준이니?
오늘은 정말 만나주는 거야?
당연하지. 어, 잠깐. 그러고 보니 신발을 신경을 못 썼잖아. 으, 이런 신발을 신고 갈 수 없어. 아, 안 되겠다. 아, <clears throat> 여보세요? 준, 미안해. 나 지금 진짜 급한 일이 생겼거든? 나중에 다시 만나자. 안 되겠다. 오늘은 신발 가게로. 아, 나한테 잘 어울리는 예쁜 샌들까지. 이젠 드디어 완벽하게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까 준을 만나러 가야겠어. 응? 바쁜가? 준이 전화를 안 받네? 그럼 내가 준의 동네로 가볼까?
음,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laughs>
<laughs> 정말 재밌겠지, 준?
응.
날씨도 테니스 치기 딱 좋은 것 같아, 준.
그래, 빨리 가자.
어, 잠깐만, 준. 너 얼굴 타겠다. 내가 선캡 씌워줄게. 자. 와, 선캡도 너무 잘 어울려, 준.
고마워.
야, 너네?
어?
야, 준, 너?
미미? 우리 집엔 웬일이야?
준, 우리 데이트는?
뭐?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이 연락했는데 너는 내 전화 다 무시하고 한 번도 만나주지 않았잖아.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더니 우리 집엔 왜 왔어?
아, 그거.
나 그동안 나나랑 친해졌거든. 우린 테니스 치기로 가기로 해서. 가자, 나나야.
그, 그래, 가자. 어? 준! 아, 준에게 잘 보이려고 그랬던 건데. <laughs>
어머나, 미팅에서 미미는 준과 커플이 됐지만 결국 나나에게 준을 뺏겨버렸네요. 오늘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미미가 어떻게 행동을 했어야지 준과 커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모모에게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